안녕하십니까, 송도 BMW 심용남 대리입니다. 오늘도 영상 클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현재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저희 바바리안 모터스 송도전시장 후문 쪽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칠월 이십오일 금요일, 고객님께서 칠월 달에 삼 시리즈 차량 믿고 구매해 주셔가지고 삼이공 아이 M스포츠 차량이 도착해서 피디아이장에서 일 차적으로 검수했지만 제가 다시 한 번 더 검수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검수 과정 같은 경우에는 외관에 체크하는 부분, 휠, 시트의 찢김이나 버튼들이 잘 눌리는지, 출고 용품 같은 경우에는 뭐 키랑 트렁크 열었을 때 소화전이나 매뉴얼 북 잘 들어있는지 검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전체적으로 외관 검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외관 검수가 끝나면 실내 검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운전석을 열었을 때 창문들이 다 작동하는지, 열림과 닫힘, 이쪽에서 문이 잘 열리고 버튼들이 잘 눌려지는지, 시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한번 훑어가지고 안에 못 보는 이런 찢김 같은 게 있을 수 있습니다. 찢김이 있는지, 그리고 스크래치가 있는지 기능들을 다 하고 있습니다. 같은 경우에도 다 직접 눌러보고 에어컨도 가장 잘 나오고 있는지 이렇게 확인하고, 뒷자리 또한 안쪽을 열었을 때랑 버튼이 잘 작동하는지, 쓰리존으로 독립조절까지 가능한 삼이공 아이 M스포츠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다 보니까 잘 열리고 잘 닫히는지, 주유구도 외관에 있다 보니까 잘 열리고 잘 닫히는지, 이 열의 폴딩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안쪽에 있어가지고 이걸 당겼을 때 잘 작동하는지, 이렇게 수동으로 앞에 폴딩이 가능한 삼 시리즈입니다. 잘 작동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쪽에 문이 잘 열리는지, 이런 찢김이나 이런 부분이 없는지, 피디아이장에서 꼼꼼하게 검수해가지고 왔는데 혹시라도 이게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놓치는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제 이 차적으로 검수 진행하고 있고, 이렇게 이제 검수가 잘 끝나면은 썬팅집으로 이동해서 조금 더 밝은 곳에서 여러 명이서 검수를 진행한 후 문제가 없다면 곧바로 썬팅 작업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검수를 다 마치게 되면은 고객님께 이제 외관 전면이랑 이렇게 디테일하게 좀 사진 좀 찍어가지고 고객님한테 전송 보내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검수가 다 끝나게 되면은 차량을 지하에, 바바리안 모터 송도 전시장 지하에는 차량 보관 장소가 굉장히 넓어가지고 차량을 잘 보관하고 있다가 썬팅 작업 일정에 맞춰가지고 고객님께 차량 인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검수 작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마쳤고, 뭐 썬팅 작업이 끝나면 다시 출고 영상으로 차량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썬팅 작업을 마친 다음에 전시장에 도착하여 내일 이제 차량 출고를 위해 가지고 차량 출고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출고 준비 같은 경우에는 썬팅이 잘 되어 있는지, 유리막 작업과 피피에프 작업이 잘 되어 있는지 한 번 더 디테일하게 본 후 번호판 장착과 리본, 고객님께서 만족하실 수 있도록 트렁크에 사은품까지도 우산과 BMW 쿠션, 키링, 키 케이스, 기본적으로 BMW 소화기가 들어있습니다. 올해 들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 시리즈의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BMW 파이낸셜 렌트 상품을 이용하시게 되시면은 굉장히 월납임료가 작게 들어가는 것뿐만 아니라 프로모션도 비엠더블유에서 연간 백 대 이상 판매가 되어가지고 차량 가격의 이 퍼센트 추가 할인되며 월납금 지원까지 총 삼 회 월 오십만 원씩 지원해주는 이런 BMW 렌트 상품이 있다 보니까 렌트 상품의 금융 상품도 정말 많지만 BMW 렌트 상품이 단돈 만 원이라도 저렴한 거는 정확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 허, 호 같은 경우에는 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렌트카가 조금 인식이 좀 강하다 보니까 최대한 렌트카 느낌 안 날 수 있도록 최대한 호로 번호판은 해드리고 있습니다. 삼 시리즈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M스포츠 kidney 그릴과 축축축 adaptive 엘이디 헤드라이트, 하단 범퍼는 흰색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이제 투톤이 되는 형식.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비엠더블유에서 오이엠하고 있는 이 별마크, 이 삼 시리즈의 공차 중량과 접지력에 삼 시리즈에 맞게 타이어 회사에서 협약해서 굿이어 BMW 정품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에는 호피로 블루 캘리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M 배지, 흰색과 너무 잘 어울리는 글라스틴트 선셋의 반사 필름, 검정색 테두리로 되어 있습니다. 후면 같은 경우에도 L자형으로 뻗어 있는 리어 램프와 삼 시리즈를 상징하는 이제 듀얼 머플러, 실내 같은 경우에는 가장 인기 많은 조합인 흰색의 꼬냑 시트 조합의 차량을 구매하셔가지고 삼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정말 완벽한 차량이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이 플랫폼으로 일곱 개, 여덟 개 삼이공 아이, 디젤 모델, 엠 삼사공 아이 플랫폼을 한 가지로 굉장히 많이 생산해내는 이제 차량이다 보니까 경쟁 모델 같은 경우에는 단일 트림, 한 가지 트림밖에 없는데 비엠더블유에서는 뭐 기본 베이스 모델도 있고 M 스포츠도 있고 뭐 삼천 씨씨 육 기통 그렇게도 되어 있는 이 플랫폼 삼 시리즈 우주 명차라고 불리는 플랫폼 차량입니다. 하지만 단점 같은 경우에는 삼십칠 도, 삼십팔 도 넘어가는데 일 열에 이제 통풍 시트가 없습니다. 이 통풍 시트가 없는 거는 드라이빙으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데 삼십칠 도, 삼십팔 도가 넘어갔을 때는 삼 시리즈 <laughs> 구매해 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인터넷 쇼핑으로 쿨매트를 구매해 주셔가지고 시원하게 또 타고 다니신다고 하셔가지고 그거를 듣고 뭐 삼 시리즈 구매해 주시는 분들한테 쿨매트까지도 증정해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가 없다라는 또 그런 단점들이 단점 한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차량을 믿고 구매해 주신 저희 사모님 같은 경우에는 뭐 삼 시리즈 차량 운행하시면서 뭐 무사고를 사고 안 날 수 있도록 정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모님께서 정말 시원하게 해주셔가지고 저 또한 뭐 사모님께 합리적이고 만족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가지고 진행을 도와드렸습니다. 뭐 정말 후회 없이 최선을 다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렇게 이제 내일 사모님한테 이제 차량을 출고 설명을 디테일하게 해드린 후 출고 인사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BMW 차량 문의 주시면은 지금 이 순간부터는 최고로 합리적으로, 합리적인 소비를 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연락 많이 주시면은 다른 영업사원들과 다르게 정말 열심히 하고 뭐 간절하게 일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부족한 영상이지만 항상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laughs> 리본 있어, 리본. 이거 사진 찍어서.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빠는 있어요. 아, 귀여워. 왕리본 너무 귀엽다. 아, 리본 달아주는 분 처음 봤어요.
아, 정말요?
아, 안 그러셔도 돼요. 예쁘네요.
예.
이거 걸고 나가면 돼요? 어머, 와, 이 리본 잘 들어가네.
아, 이거는 감사합니다.